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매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운세풀이사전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다음 달 운세풀이 영상을 미리 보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의 시월 건강 운세는 신체적 안정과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양띠는 본래 온화하고 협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성향 덕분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는 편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변화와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건강관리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특히 시월은 일교차가 심하고 날씨가 변덕스러운 환절기이므로 체온 관리와 면역력 강화가 필수적입니다. 양띠는 평소 여유롭고 차분한 성격으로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크게 받지 않으려 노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작은 변화에도 예민해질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시월에는 자연과 가까이 하는 시간을 가지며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정원에서 시간을 보내며 자연을 느끼는 활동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명상이나 요가 같은 마음을 진정시키는 운동을 통해 정신적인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시월은 기온이 점차 내려가고 일교차가 커지는 시기이므로 호흡기 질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외출 시에는 따뜻한 옷을 입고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아침과 저녁 시간대에 외출 시에는 체온 유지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양띠의 사람들은 대체로 규칙적인 생활을 좋아하는 성향이 있으므로 이 시기에는 외출 후 손 씻기와 같은 기본적인 위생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독감 예방 접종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마스크를 착용하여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혈압과 혈당 관리도 신경 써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대사 기능이 저하될 수 있고 이로 인해 혈압과 혈당 수치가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양띠의 사람들은 계획적이고 차분한 성향 덕분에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혈압과 혈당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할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혈압이 높거나 혈당이 불안정할 경우 염분과 당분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중심으로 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만성 질환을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화 건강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양띠의 사람들은 평소 순한 음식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지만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저하될 수 있으므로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월에는 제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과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소량씩 자주 먹는 식습관을 유지하여 소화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하루에 충분한 물을 마셔 체내 순환을 원활히 하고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정신 건강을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화합을 중시하는 성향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소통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소소한 모임이나 대화를 통해 정서적인 지지를 받는 것도 중요하며 이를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안정은 신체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시월에는 특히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운동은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지만 나이에 맞는 적절한 강도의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양띠의 사람들은 평소 규칙적이고 안정적인 활동을 선호하는 편이므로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요가 같은 운동을 통해 신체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관절과 근육의 유연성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기온이 낮아지는 아침이나 저녁 시간대에는 적절한 옷을 착용해 체온을 유지하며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꾸준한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신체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뼈와 관절 건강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골밀도가 감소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골다공증이나 관절염 같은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햇볕을 쬐어 비타민 D를 충분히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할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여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적절한 운동과 함께 뼈 건강을 유지하는 식습관을 통해 관절과 뼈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예방적 관리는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뼈와 관절 문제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통해 신체의 회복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의 사람들은 규칙적이고 체계적인 생활 습관을 선호하므로 하루에 칠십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낮잠을 통해 피로를 회복하고 체력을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수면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통해 신체와 정신의 균형을 맞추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의 시월 건강 운세는 안정적인 생활과 체계적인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변화하는 계절과 나이에 맞춘 적절한 건강관리 방법을 실천하며 신체와 정신의 균형을 유지해 건강하고 안정적인 한 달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